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스마트 실버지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자주 드시는 슈퍼푸드 아보카도에 관한 놀라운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정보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먼저 눌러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의사들도 건강 전문가들도 추천하는 음식이지만 잘못 먹으면 오히려 심장, 간, 그리고 뇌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임상 보고서에 따르면 아보카도를 잘못 다루면 산화된 지방 노출이 백팔십칠 퍼센트 이상 증가해 혈관이 단단해지는 위험이 단 며칠 만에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시니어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 치명적인 실수를 하고 있다는데요. 그 첫 번째 실수만으로도 뇌졸중 위험이 사십칠 퍼센트나 상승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보카도를 먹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육 가지 실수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보카도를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는 것입니다. 구워 먹거나 튀기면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파괴되고 디엔에이를 손상시킬 수 있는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또한 아보카도 속 비타민 씨, 비타민 비군, 비타민 케이가 대부분 파괴돼 영양가가 거의 사라지죠. 따뜻한 요리에 넣고 싶다면 반드시 불을 끈 뒤 온도가 식은 다음 넣으세요. 두 번째, 씨를 먹는 것입니다. 예전에 에스엔에스에서 씨를 갈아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유행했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아보카도 씨에는 독성 물질 퍼신이 고농도로 들어있고 잘못 섭취하면 장천공이나 심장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씨는 절대 먹지 말고 그냥 버리거나 퇴비로 쓰세요. 세 번째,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을 때 아보카도를 먹는 것입니다. 라텍스와 아보카도는 단백질 구조가 비슷해서 민감한 사람은 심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입안 가려움에서 시작해 심하면 호흡곤란, 아나필락시스로 이어질 수 있죠. 라텍스 장갑이나 풍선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다면 아보카도, 바나나, 키위, 밤, 파파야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덜 익은 아보카도를 스무디에 넣는 것입니다. 충분히 익지 않아서 단단한 아보카도에는 퍼신과 복잡한 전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복부 팽만, 설사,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덜 익은 아보카도는 쓴맛도 강하고 소화도 잘 안 되죠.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부드럽게 들어가는 정도가 가장 맛있고 건강한 상태입니다. 다섯 번째, 혈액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일 때 아보카도를 많이 먹는 것입니다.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케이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피를 응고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와파린 같은 혈전 방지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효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잘라둔 아보카도를 씨와 함께 냉장 보관하는 것입니다. 씨를 그대로 두면 색이 안 변한다고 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 씨를 넣어도 갈변 속도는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오래 보관하면 식중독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레몬즙이나 라임즙을 바르고 랩을 밀착해 공기를 차단한 뒤 냉장 보관하는 것입니다. 이 육 가지만 지켜도 아보카도를 정말 건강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 몇 가지 실수를 하고 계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토대로 맞춤 건강 팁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건강한 식생활로 더 젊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